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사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알지 못하지만 그 순간까지 내 순간순간을 내 생의 첫날처럼 그리고 내 생의 마지막 날처럼 그런 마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구십 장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구십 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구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위능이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나의 친구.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디모데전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예, 삼백팔십, 삼백삼십칠 쪽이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 네, 제가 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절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세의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우리 오늘은 이 본문을 가지고 바울의 두 가지 감사 이런 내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사도 바울의 개인 간증이 실려 있습니다. 믿음의 아들이요 또 젊은 목회자였던 디모데에게 자신의 그 아름답지 않은 이 부끄러운 그 과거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한마디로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께 두 가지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의 그 만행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오래 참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포행자 폭행자이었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까닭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자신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말합니다. 예전 개역성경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폭행자라고 하는 말은 휘브리테스라는 말인데요. 무례하고 잔인하게 학대하는 것으로, 학대하는 것으로 즐거움을 추구하는 자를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박해하고 크리스찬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고 교회를 무너뜨리는데 제일 앞장섰던 사람이고 거기에서 즐거움을 찾았던 사람입니다. 나중에는 스데반의 죽음의 책임을 맡았던 사람도 바로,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이하를 보게 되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 전 사도 바울은 주의 제자들을 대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피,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피해서 저 북쪽의 다메섹까지 피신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은 거기까지 쫓아가서 남녀 물어나고 그들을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호송할 정도로 그렇게 살기 등등한 사람이었습니다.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내가 죄인 중에 괴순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것은 겸손의 표현이 아닙니다. 실제 그는 죄인의 두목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래 참으사 먼저 그를 찾아가 만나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일을 위해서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다메섹에 거의 다 이르렀을 때 부활하신 주님께서 찬란한 빛 가운데 그를 만나주시고 음성으로 들려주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오랫동안 사도 바울을 부르고 계셨지만 그는 그 부르심을 거절하고 고집부리면서 가시채를 뒷발질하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예수님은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찾아가 만나주시고 이유를 묻지 않으시고 그, 그를 만나 주셨어요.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십사 절에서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예수님은 그 사랑을 가지고 사도 바울을 먼저 찾아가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먼저 찾아가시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과거를 묻지 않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사명을 저버리고 갔던 선지자 요나를 먼저 찾아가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반했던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먼저 찾아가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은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먼저 찾아가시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 믿기 전 우리들 자신은 얼마나 고집불통이었습니까? 얼마나 교만했습니까? 얼마나 무례했습니까? 얼마나 강팍했습니까? 얼마나 위선적이었습니까? 우리 모두는 주님만이 알고 계시는 죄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던 하나님, 그러던 나를 하나님께서 찾아와 만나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일체 오래 참으사 자신을 먼저 찾아와 주신 우리 하나님의, 우리 예수님의 긍휼하심, 그 은혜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직분을 맡겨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구원해 주신 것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한데 더 나아가서 자신에게 이렇게 사도의 직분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편지 곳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혹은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내가 사도가 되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로 불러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요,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을 이 놀라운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만 해도 감사한데 우리들에게 귀한 직분까지 맡겨주셨습니다. 어떤 이는 사도로, 어떤 이는 선지자로, 어떤 이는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이는 목사로, 어떤 이는 교사로, 어떤 이는 장로로, 어떤 이는 권사로, 어떤 이는 집사로 각각 우리에게 직분까지 맡겨주셨습니다. 직분의 내용은 달라도 어느 직분 하나 귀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이 귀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 귀한 직분을 주실 때에 그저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겼어요. 십이 절 마지막에 보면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신실하지 못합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충성은 뒤집지 않은 전병 같고 쉬 사라지는 이슬 같습니다. 우리는 불의한 자이고 불충한 자이고 게으른 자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충성되이 보시고 이 귀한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어느 교회에서는 장로 투표에서 떨어져서 교회를 떠났다는 말이 들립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권사 임명을 받지 못해서 교회를 떠났다는 말이 들립니다. 여러분, 집사면 어떻고 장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무 충성된 구석이 없는 나를 이렇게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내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분을 주실 뿐 아니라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이 절에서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직분을 주시는 하나님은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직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감리교를 시작한 존 웨슬리 형제는 야외에서 예배드리고 노방전도를 한다는 이유로 그를 이단으로 몰아서 영국 국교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귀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디엘 무디는 무식하고 문법도 모른다고 해서 기성교회 반대로 교회당에서 집회를 갖지 못했지만 와이엠씨에이 강당을 빌려서 집회를 하면서 하나님은 그를 위대한 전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죄인이 변화하여 새 사람이 됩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자가 전도자가 됩니다. 강팍하던 내 마음이 녹아져 순종의 사람이 됩니다. 살, 살기 등등하던 내가 이제는 살리기 등등한 사람으로 바뀝니다. 웬 은혜요, 웬 사랑입니까?
그러게 사도 바울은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토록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패역무도했던 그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귀한 직분까지 주셔서 귀한 직분을 맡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그 주님, 그 은혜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도 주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 아침 되시며 이제 남은 생에 나도 사도 바울처럼 주께 충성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웬 은혜요 웬 사랑입니까? 이 벌레 같은 나를 불러서, 이 패역 무도했던 나를 불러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 삼아주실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귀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 귀한 직분 충성되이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남은 생에 이 귀한 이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